우리 성도 여러분, 건강하고 평안하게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너무 더워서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건강을 꼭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제법 긴 본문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한편의 동영상 드라마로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이 등장하고 귀신 들린 한 사람, 그리고 그 마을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주연 혹은 조연으로 필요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 정말 고통 가운데 있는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그 사람의 상황이 어떠했습니까? 오늘 본문 2절에 보니 그 사람은 더러운 귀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9절을 보니 그 귀신의 이름이 군대 귀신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도 무슨 귀신 종류가 꽤 많은데 오늘 귀신은 떼 귀신이었습니다. 이 군대라는 단어, 레기온이라는 단어는 로마의 군대 편제 단위입니다. 대략 4,000명에서 6,000명으로 구성된 그 군대 단위를 레기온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엄청나게 많은 귀신이 한 사람 안에 또아리를 틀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참으로 이 사람은 모든 인간성을 상실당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2절과 3절을 보시면 그는 무덤 사이에서 살았다고 말합니다. 무덤이 어떤 곳입니까? 희망과 기대가 끊어진 곳입니다. 기쁨과 사랑도 경험할 수 없는 장소입니다. 생명과는 무관한 죽음의 장소가 무덤입니다. 이 사람은 다른 사람들로부터도 소외당한 채로 좌절과 절망의 장소인 무덤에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사람이 워낙 광란을 일으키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를 쇠사슬과 고랑으로 손과 발을 묶어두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귀신 들려서 믿을 수 없는 힘으로 쇠사슬과 고랑까지 끊어버리고 울부짖으면서 온 산을 돌아다녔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돌을 가지고 자기 몸에 스스로를 상처를 내면서 자기를 상해하고 있었다고 말합니다. 벗은 몸으로 뛰어다녔습니다. 그에게는 희망도 인격도 친구나 가족도 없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가족이 있었지만 가족으로부터도 버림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 5장 19절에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 그 사람을 회복시켜 주신 후에 하신 말씀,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말씀하신 것을 보면 이 사람은 분명 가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가족으로부터 버림받은 채 절망의 장소인 무덤에 살 수밖에 없었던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완전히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의 문제가 해결된 것입니다. 그의 절망과 울부짖음이 희망과 기쁨으로 바뀐 것입니다. 주님을 만남으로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은 온전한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5장 15절의 말씀, 군대 귀신 집혔던 자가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앉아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이전에는 귀신 들려서 옷을 벗고 사방천지로 뛰어다녔던 사람이 이제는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져서 한 자리에 앉아 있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난 후 군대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은 완전히 회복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혹시라도 고통스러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까? 밤잠까지 설치며 고민하는 문제가 있습니까? 개인이나 가정이나 교회의 형편이 많이 어렵습니까? 아무리 그렇다 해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사람만큼 어렵고 고통스럽기야 하겠습니까? 주님께서는 거라사의 귀신 들린 사람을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여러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의 절망을 희망으로, 고통을 기쁨으로 바꾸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주님을 만남으로써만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문제와 고통을 주님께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저는 베드로전서 5장 7절에서 11절의 말씀이 베드로가 오늘 이 사건, 주님과 함께 있으면서 귀신 들린 사람을 회복시키는 이 사건을 목격하고 나서 쓴 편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건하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모든 은혜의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부르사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들어가게 하시니가 잠깐 고난을 당한 너희를 친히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하게 하시리라. 권능이 세세 무궁토록 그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성경 본문 자체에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라는 의미의 아멘이라는 말까지 있습니다. 여러분의 염려와 고통스러운 문제를 다 주님께 맡겨보시기 바랍니다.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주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며 굳건하게 하시며 강하게 하시며 틀을 견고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앞뒤의 이야기와 연결해서 읽을 때 더 큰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바로 앞에 마가복음 4장 끝부분을 보시면 이스라엘 땅에서 비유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시던 주님께서 갑자기 한밤중에 제자들에게 갈릴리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4장 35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한밤중에 우리 주님이 폭풍이 이는 갈릴리 호수를 건너 이방 땅 그라사로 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그 이방 땅에 있던 그라사의 광인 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가 끝나자마자 5장 21절을 보시면 우리 주님이 다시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스라엘 땅으로 가시는 것을 읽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오직 이 한 사람을 위해서 캄캄한 밤에 폭풍이 이는 갈릴리 호수를 건너서 이 사람을 찾아와서 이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갈릴리 호수를 건너 이스라엘 땅으로 갔다는 말입니다. 단지 한 사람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이 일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라사는 이방인의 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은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에도 공관복음서 세 곳에 모두가 기록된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8장 28절에서는 오늘 이 사건이 가다라 지방에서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가다라는 조금 더 넓은 지역이고 그 가다라에 있는 한 마을이 바로 마가복음에서 말하는 그라사 지방입니다. 마을입니다.
2,000마리나 되는 돼지떼가 있었다는 것도 이 땅이 이방인의 땅이었음을 말해줍니다. 유대인은 돼지가 부정하다고 여겼기 때문에 돼지를 기르지도 먹지도 않았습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고통당하는 한 이방인, 거라사의 귀신 들린 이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폭풍이 이는 밤바다를 건너서 찾아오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은혜요 사랑입니다. 나같이 죄 많고 무능한 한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도 우리 주님은 친히 찾아오시는 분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절망과 고통을 해결해 주시려고 주님은 이 땅에 찾아오셨고 지금도 우리를 찾아오시는 분입니다. 한 가지 주목해야 할 것은 거라사의 광인이 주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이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오늘 그리스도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점이 있다면, 다른 종교는 아래에서부터 위로 찾아가는 종교라면 그리스도교는 위로부터 아래로 찾아오는 종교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교를 계시의 종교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먼저 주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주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먼저 찾은 것이 아니요, 주님이 친히 육신을 입고 먼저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몇 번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주님의 뜻대로 살아보고자 다짐하지만 그만큼 실패하고 넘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벼룩도 낯짝이 있다는 속담처럼 어떨 때는 회개 기도하는 것도 그것조차도 죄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도 주님께서 먼저 오셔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다시금 새 힘과 용기를 주시는 것을 우리는 경험합니다. 마치 주님을 부인하고 저주하고 갈릴리 호숫가로 돌아갔던 베드로를 부활하신 주님이 먼저 친히 찾아오셔서 용서하시고 새로운 용기를 주시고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만입이 있어도 그 입으로 다 찬송하지 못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입었습니다. 우리는 그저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거라사의 고통받는 한 이방인을 찾아오신 것처럼 주님께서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문제와 고통을 위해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갈릴리 호숫가에서 고기잡이하던 베드로와 안드레를 찾아가셨습니다. 세관에 앉아있던 마태를 찾아가셨습니다. 부정한 여인이라고 손가락질 받았기 때문에 우물물을 깃기 위해서 사람들의 눈을 피해 다닐 수밖에 없었던 사마리아 여인을 찾아가셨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을 잃고 절망에 빠진 나인성 과부를 찾아가셨습니다. 여러분들 중에 혹시라도 내가 주님을 먼저 찾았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실지 모르지만 사실은 주님이 저와 여러분을 먼저 찾아오셨습니다. 내가 주님을 먼저 사랑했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주님이 나를 먼저 사랑하셔서 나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요한 1서 4장 19절은 말합니다. 우리가 사랑함은 그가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이라. 찬송가 90장 가사에 이런 가사가 있지요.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그 크신 사랑 나타나 내 영혼 거듭났네. 내가 주님을 믿었다고 생각하는 분이 계십니까? 아니요. 사실은 주님이 우리를 믿게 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요 선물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예수님을 만났던 때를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나를 찾아오신 주님, 얼마나 감사한지요. 지금도 여전히 못나고 부족한 모습 그대로이지만 그래도 신앙과 교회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 자녀로 남아있기까지 주님이 얼마나 나를 설득하고 다독거리고 고집스럽게 여기까지 인도해 주셨습니까? 오늘 여러분의 상황이 어렵습니까? 거라사의 광인 단 한 사람을 위해 주님이 폭풍의 바다를 건너오신 것처럼 여러분을 일으키고 회복시키시고 새롭게 하시기 위해 찾아오실 것입니다. 지금 기쁜소식교회에 담임 목사가 없어 불안할지도 모르지만 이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도록 예배의 감격과 기도의 열매가 충만하도록 우리 하나님이 찾아와 채워주실 것입니다. 시편 80편 7절의 말씀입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보여주십시오. 이 말씀처럼 간절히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달라고, 하나님의 얼굴을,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우리에게 보여달라고 말입니다.
호세아 선지자는 분명히 선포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싸매시고 치유하시고 새롭게 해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17절을 보면 거라사의 주민들은 주님을 만났지만 오히려 주님께서 자신들에게서 떠나가기를 간구했습니다. 어쩌면 그들에게는 한 사람의 회복보다는 2,000마리 돼지떼의 손실이 더 큰 관심이었을 것입니다. 사람보다 돈이 더 중요하다는 천민자본주의적 관념을 가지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반면에 주님을 만나 회복된 그 한 사람은 오늘 본문 19절 18절을 보니 주님과 함께하기를 간구했습니다. 주님을 따라가기를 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그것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19절의 말씀입니다. 집으로 돌아가 주께서 너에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사 너를 불쌍히 여기신 것을 네 가족에게 알리라 명령하셨습니다. 오늘 회복된 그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는 그곳에 남아서 자신이 받은 은혜와 사랑을 그곳 사람들에게 전하라는 전도자의 사명을 맡겨주셨습니다. 오늘 주님의 이 사명을 받고 20절 말씀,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예수께서 자기에게 행하신 일을 데가볼리에 전파했다라고 말합니다. 데가볼리라는 뜻은 10개의 마을이라는 뜻입니다. 오늘 그라사 마을을 비롯해서 그 주변에 있는 10개의 마을에 주님께서 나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얼마나 큰 일을 보여주셨는지를 전하는 사명자가 된 것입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사명을 부여받은 최초의 이방인 사도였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0장에 고넬료가 개종한 것처럼 거라사의 축기 사건은 이방 선교의 중요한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만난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의 받은 은혜와 사랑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어떤 분인지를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많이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분이 나의 자랑, 나의 노래, 나의 반석, 나의 주인, 나의 구주이심을 여러분 삶 속에서 전하는 사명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기 위해서 나를 찾아오신 그 주님께 자신을 맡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 전하는 사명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에 존경할 만한 어른이 없다고 아쉬워들 합니다. 그래서 방지일 목사님이 더 그립습니다. 여러분, 방지일 목사님 아시죠? 1911년에 태어나서 평양 장로회 신학교를 졸업하시고 우리 평양 부흥운동의 핵심이었던 장대현 교회에서 길선주 목사님을 모시고 함께 사역했고 중국 산동성에서 21년 동안 그 엄혹한 시절에 선교사로 활동하다가 귀국해서 영등포 교회에서 평생 동안 목회하신 그분이 103세를 일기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간 지도 벌써 9년이 되었습니다. 우리 방지일 목사님의 어록 가운데 잘 알려진 말씀, 그분이 좌우명으로 삼고 있었던 말씀, 닳아 없어질지언정 녹슬지는 않겠습니다. 목회자인 제 마음에 지금도 잘 박힌 못처럼 박혀있는 말입니다. 우리가 한번 인생을 살아가면서 그저 나이 들어 녹슬어 죽을 수는 없습니다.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위해 달리고 애쓰다가 마지막에 닳고 닳아 없어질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이 주님을 만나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은 분명 사명이 있기 때문일 겁니다. 가정에서, 일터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주님이 위탁하신, 부탁하신 그 사명을 위해 닳아 없어지기까지 헌신하는 사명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께는 바로 나 한 사람이 천하보다 귀하고 소중한 생명입니다. 한 사람이 중요합니다. 한 생명이 귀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교회를 위해 헌신할 한 사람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참으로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세상의 구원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썩은 하나의 밀알이었습니다. 주님처럼 자신을 들여 교회를 살리고 사람을 살리고 세상을 살릴 한 사람이 어디에 없을까요?
누가 교회를 위한, 하나님을 위한 하나의 밀알이 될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찾아오셔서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말씀하실 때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대답한 이사야처럼 오늘 예배하는 기쁜소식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이 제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의 사명자가 되겠습니다 대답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이 나를 위해, 나 한 사람을 위해 찾아오십니다. 먼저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부탁하십니다. 주님의 이 부탁을, 사명을 넉넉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